2019년 새해를 맞이해서 대한민국
CD라니.
제이모닝 CD 보내라고 그랬거든.
연예계의 역사의 중심에 서셨던
아, 이거.
네, 박스로 제이모닝하고 변사랑하고 저하고.
전 KBS 국장 안인기 국장님 찾아왔습니다. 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안인기 국장님입니다. 2019년 새해 연예계를 진단해보는 신년 인사입니다.
예, 이게.
안인기 국장님. 트로트 4인방 현철, 송대관, 태진아, 설운도를 키워내시고 대한민국 그 가요계 예능계에 큰 그 업적이 단단하신 분입니다.
아, 배달 온 거야?
예.
네네네.
배달에 신경 쓰지 마시고, 자, 2019년 연예계를 한번 진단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왜 손사래를 꼭 치고 그러십니까? 그 가수들은 누구예요? 소개 좀 해주세요. 예?
아, 됐어.
소개 좀 해주세요. 특이한 가수를 지금 하나 만드신 것 같은데. 지금까지 인디안 엔터테인먼트. 왜 인디안인가 했더니 우리 안인기 대표님이 해외 미국에 가셨을 때 What's your name, please? 그러니까 인기안 그랬더니 인디안. 그래가지고 인디안 엔터테인먼트가 됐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
얘는 트롯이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트롯이야, 얘는.
시다가 이렇게 됐단 말이야. 봐봐. 이게 띄워도 이게 화면이 움직이질 않잖아.
그렇네.
어? 그리고 이 정도면 뭐 TV 화면에 준하잖아.
어. 아니, 왜 이게 뛰어도 안 움직여?
이게 자이로스코프니까 이러고 이제 이게 이제 뭐냐면 옆으로 tilting이 되는 거지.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. 그다음에 자동으로 이렇게 tilt up tilt down이 되잖아 이게.
해 먹으려고 그래도 몇 번, <laughs>
Tilt up tilt down.
몇 번 드렸네.
Panning. 이게 panning이라고 그래. Panning은 15도 panning이거든. Tilt down.